안녕하세요. 영상 보기 전에 구독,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. 오늘은 여기 이 남매들과 삐약이의 하루를 살펴볼 건데요. 지금은 이렇게 보내고 있지만 다음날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일단 과일을 먹은 걸 치워줄게요. 어저께 먹은 게 그대로 있네. 뭐지? 누가 또 먹었나? 범인 여기. 아 뭐야, 네가 범인이었니? 초코야, 다 먹으면 정리를 했어야지. 왜 정리도 안 하니? 근데 잘 시간 됐으니까 자자. 으. 에헤헤. 초코 울지 마. 괜찮아. 이제 자자. 내일 아주 중요한 시험 봐야 돼. 뭔 시험? 니들 브이로그 시험! 냠냠냠냠냠. 벌써 잠이 들었네요. 그럼 다음날 아침을 위해서 삐약이도 재워볼게요. 다음날 아침. 여러분, 다음날이 벌써 지났어요. 애들을 위해서 맛있는 참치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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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안 들어가니까 그냥 이 상태로 둘게요. 초코, 밀크. 냠냠냠. 일어나. 왜 아침부터 코골이를 해. 걸걸걸걸걸. 삐약, 너도 일어나. 삐약. 힘들다, 삐약. 아, 그리고 초코 넌 심부름 좀. 심부름 싫은데. 그래도 해. 심부름하면 용돈 줄게. 다녀오겠습니다. 피슈. 우유 한 통만 사와. 네. 우유 사왔어요. 우유 사왔니? 그러면 식이, 식이. 오케이, 흔들었다. 나중에 먹을 거란다. 요즘 살이 너무 쪘는데 운동머신이나 달려야겠다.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이렇게 달리면서 아침을 생활합니다. 아침밥은 미리 먹어뒀어요. 얘들아, 점심밥 먹어. 점심? 점심은 못 참지. 초코는 맨날 살 뺀다면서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형이에요. 밀크도 먹자. 먹쟁이 초코. 오늘은 특별히 맛있는 것들로 준비했어요. 삐약아, 너도 먹자. 삐약. 삐약이. 삐약이가 제일 나이 많으니까 삐약이부터 먹어야지. 그리고 계란국 남은 건 너네들. 계란국도 먹었으니 맛있는 수제김밥도 줘야겠어요. 냠냠 냠냠. 삐약이도 냠냠. 오에, 뭐야, 왜 김밥을 뱉어내. 이거 내가 수제로 만든 건데. 뭐라고? 당근이랑 시금치, 오이, 단무지, 우엉 이게 들어가서 맛이 없다고? 안 돼. 이거 몸에 좋은 것들이란 말이야. 어서 먹어. 억지로라도 먹어. 너 요즘 맨날 안 먹잖아. 오케이. 꿀깍. 오, 잘 먹었어. 우리 삐약이가 우네요. 금세 초코가 와서 달래줌. 슉슉슉슉. 이렇게 우애 좋은 남매가 또 어디 있을까요? 근데 얄개 잡아당기면 노는 밀크는 좀 이상하네요.
기분이 상했는지 침대에만 누워있어요. 얘들아, 이제 조금만 놀아. 곧 있으면 씻고 자야 해. 얘들은 씻는 걸 아주 좋아해요. 얘들아, 이제 씻고 자자. 아이들을 씻기기 위해서 옷을 벗겨줘야 되는데 어제는 밀크를 샤워했기 때문에 오늘은 초코만 샤워할게요. 초코, 너 오늘 샤워하는 날이야, 알겠지? 구석에 박혀있던 목욕 모자가 있었네요. 이걸 씌워주고, 으짜. 뭐지? 큰 사이즈네? 삐약 건가? 얘라 몰라. 그냥 멋지면 됐지 뭐. 오리 장난감 빼주고, 슉, 슉. 여기 욕조가 있어요. 욕조에서 목욕을 해야지. 자, 욕조에 들어가. 쏴, 쏴. 에어 잘 참았어요. 원래 고양이라 물을 싫어하는데 초코는 아주 잘하네요. 초코 옷 다시 입혀주고, 초코 잘했어 라고 칭찬도 해줄게요. 이제 얘들아, 저녁 먹을게. 저녁은 특별히 맛있는 거 해줄게. 뭐 먹고 싶어? 대충 빵이라는 뜻. 뭐 빵? 알았어, 빵 먹자. 오늘 저녁은 빵이에요. 키위잼이랑 레몬가루가 있어. 뭐 먹을래? 밀크가 선택한 키위잼이에요. 하는 수 없이 레몬가루를 뿌려 먹어야 하는 초코. 어쨌든 맛있게 먹어. 아, 튀어! 버려, 버려. 달콤해. 새콤달콤 너무 맛있다. 냠냠냠냠. 오늘 저녁 너무 맛있나 보네요. 저도 뿌듯해요. 제 수제빵이거든요. 잼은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거. 슉. 얘들아, 저녁도 먹었으니 이제 양치하고 자자. 양치? 응, 입 닦고 자야지. 충치벌레가 입안에 안 생겨. 잉, 알았도. 슉슉. 치카치카, 치치, 치카치카. 싸. 칫솔 내가 썼던 건데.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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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키 치키 차카 차카 초코 초코 차카 차카. 싸. 자, 이제 초코도 치카를 다 마쳤으니까 잘 준비를 해야겠어요. 일단 삐약이는 먼저 잠들었네요. 잘자 삐약아. 말랑토끼 아주머니 청소 부탁. 좀만 더 자면 안 된가? 알았어요, 말랑토끼 아주머니. 각 들으라 꾸락꾸락. 이제 근데 이 노란 침대는 초코 거고. 으악! 초코 미안. 자꾸 내가 왜 박살이 내는 건지 모르겠다. 여러분, 저 자꾸 박살 내는데 좀 이상한 것 같죠? 제가 이상한 것 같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안 이상한 것 같다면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애들 책상을 또 박살냈어요. 이제 마지막 고양이. 얘들아, 잘 자. 그러면 여기까지 아이들의 브이로그였는데요. 말썽 부리는 일도 많고 제가 사고치는 일도 많았어요. 종종 있는 일이라서 놀랍지 않고 다음엔 또 무슨 영상으로 돌아올까요? 기대된다면 구독, 좋아요 누르고 빠빠이.